고요. 예, 여기 계신 분들도 예, 간단하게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예. 아, 미소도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아, 위쪽에도 계십니까? 아, 입니다. 자, 이렇게 공식적인 홀로서기를 알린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감히 생각도 못했던 그런 양이었고, 근데 뭔가 물질적으로 다가서기보다는 제가 팬분들에게 정말 죄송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공백기가 거의 6개월 가까이 됐는데, 근데 또 저를 기다려주시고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저를 기다렸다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팬분들이. 앨범이 이렇게 많이 사주신 그 숫자보다는 뭔가 그런 마음에 더 감동을 먹은 것 같고, 제가 지금 현재 워너원의 멤버 중에 가장 마지막으로 소식을 알려드렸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며칠 전에 진영이가 쇼케이스를 가진 것도 유심히 지켜봤고 너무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와가지고 저도 또 한번 놀랬었는데요. 그 부담감이라는 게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 뭔가 11명이란 이런 형제 같은 사람들과 아니면 이제 홀로 남겨진 그런 강다니엘의 모습이랑은 외관적으로도 당연히 뭔가 비어 보일 수가 있겠지만 앞으로 그 부분들을 채워나가는 게 이제 제가 헤쳐나갈 문제이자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요. 워너원 활동할 때 카페에서 편지라던가 그런 댓글을 보면서 많이 힘이 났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다 종합해서 쓴 트랙이 I Hope라는 다섯 번째 트랙이고요. I hope라는 이 단어의 뜻 자체가 제가 바라는 것들, 제가 희망하는 것들을 이제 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있고, 이제 팬분들도 저희 그 긴 공백기 동안에 기다리시느라 솔직히 많이 힘드시고 많이 지치셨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는 아무 걱정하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내용이고요.